맛있는 요리를 쉽게 만들 수 있다던데. 무슨 종류가 이렇게 많아? 제일 싼 걸 사면 되지. 뭐가 고민이야. 잠깐! 알타임 육수계의 원조! 자연 하나를 골라야지. 모든 원재료를 동결 건조하는 제품은 자연 한알이 유일해. 동결 건조란 원료를 급속 동결해서 수분을 얼린 후 진공 상태에서 건조하는 것을 말해. 원료의 세포 손상을 최소화하니까 식품공학상 가장 선진화된 건조 방법이라고 할 수 있지. 맛도 영양분도 그대로인 동결 건조. 맛도 영양분도 파괴되는 열풍 건조. 자, 이제 어떤 걸 고를래? 선택의 순간 기억하세요. 백 퍼센트 동결 건조.